이 5가지 먹으면 속이 가벼워집니다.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하다면 지금 위장이 지쳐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을 매일 챙겨드릴게요. 구독으로 함께하는 백년건강교실입니다. 첫째, 따뜻한 생강차입니다. 생강의 진저롤 성분이 위장 운동을 촉진하고 가스를 줄여줍니다. 찬 음식을 자주 먹는 분에게 특히 효과적입니다. 둘째, 죽과 미음입니다. 위에 부담이 가지 않는 부드러운 질감이 핵심이에요. 배가 답답하고 속쓰림이 함께 있을 때도 무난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셋째, 플레인 요거트입니다. 유산균이 장내 가스를 줄여주고 배변을 돕습니다. 단, 당이 든 요거트는 피하고 무가당만 선택하세요. 넷째, 삶은 감자입니다. 알칼리성 식품이라 위산을 부드럽게 흡수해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. 버터나 치즈는 피하고 구운 감자, 삶은 감자로 드세요. 다섯째, 따뜻한 캐모마일차입니다. 장 긴장을 풀어주고 스트레스성 더부룩함을 완화합니다. 그리고 식습관도 중요합니다. 천천히 20분 이상 씹고 식사 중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마세요. 식후 바로 눕지 않는 것만으로도 증상이 크게 줄어듭니다. 식사 습관만 바꿔도 속은 달라집니다. 오늘부터 한 끼만 실천해보세요. 더 많은 건강 정보가 이어집니다. 아래 영상을 클릭해보세요.